예, 그 가운데 있는 거 조그만 건 이제 한 살 되고 일 년 됐고.
아, 저게 소는 언제나 봐도 기분이 좋아.
<laughs>
이상하게 그 편안한 게 있어요.
예, 손에 손.
어, 눈망울이 그냥 깜빡깜빡 하면서,
그 전에 소보다 밥까지 할 때도 출고 나설 때만 도와서 똑같이 차례 이후 다 딱 갈아요.
어, 아, 알아서.
예, 말아서 진짜 말아서
<laughs> 그 오늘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네, 얘들이. <laughs> 잘 있었어? 사료도 먹여?
살이 좀 줘야 돼요.
아,
그전에는 살을 안 먹여야 되는데 지금은 지금 저 점수만 먹이니까 살을 줘야 돼요.
아. 그럼 저, 저 옥수수 먹여야 되고.
그렇죠.
저 끓여서 먹이는 거지?
그냥, 그냥 요즘은 그냥 그냥 겨울에 추울 때.
아, 추울 때.
예.
아, 아, 여물 보통 저 바깥방에다 그냥 큰 걸어놓고 여물 끓이잖아요.
그렇죠. 겨울에 그렇죠.
아, 겨울이라. 그러니까 자네는 어쩔 수 없이 옥수수를 키워야 되겠어요.
그렇죠. 저, 겨울이기 때문에 그래야지.
소 키우려면. 아. 송아지 얼굴 좀 보자, 송아지야. 그래 그래, 송아지 얼굴 좀 보자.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, 또 나오네. 얼굴 좀 보자. <laughs> 왜 나는 안 봐주세요 그러는 거야? 오, 송아지, 송아지. 에, 숨었네. 이 송아지를 키우기 위해서 저렇게 옥수수를 키웁니다. 저 옥수수 단을 먹이는 거죠. 옥수수에 당분이 많지 않습니까? 지금 저 주인 말로는 뭐 가을, 겨울 되기 전까지는 그냥 잘라서 먹이고 겨울에 추울 때 이제 여물을 끓여서 먹인다고 합니다. 먹인다고 합니다. 음, 개도 인간하고 같이 있긴 합니다만 어쩌면은 가장 이 소가 더 인간하고 더 가깝지요.
요즘은 소 이렇게 우마차 없어졌지, 이제.
없었지요. 소가 지금은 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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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배워야 되는데, 어렸을 때부터 배워야지.
아, 어렸을 때부터
소가 저 뿔이 요렇게 나올 때 한, 한 살 됐을 때, 그때부터 저 멍에다 미워가지고 가르쳐야 돼요.
한 살. 아,
그래가지고 그놈이 저 성질이 둔해지지, 한, 한 두 살만 되면 못, 못 가르쳐요.
어렸을 때 우마차 타오게 해달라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, 그런 소 있으면 가져봐라 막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마차 끄는 소는 지금 저 주인 말하면 한 살 때 가르쳐야 된답니다. 근데 요즘 뭐 그럴 일이 없죠. 다 차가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,
이건 가운데 있는 소도 내년 봄에는 가르쳐야 돼, 일을.
아, 이를, 아, 뿔이 나기 시작하네.
옛날 같으면.
음. 근데 한 살인데 저렇게 크네. 그럼 요 조그만 애는 얼마나 된 거야?
그거 한, 한 달 안 됐어요.
한 달? 어. 그럼 이거 새끼 날 때는 자네 혼자 받는 거야?
그렇게 하면 저, 자기가 다 나와서 자기가 다, 다 보완 다 해요. 근데 이제, 옆에서 이제 이렇게 봐주는 것만 해지, 혼자 다 해요.
그래? 아. 그 쟤들 또 탯줄이랑 있을 거 아니야?
그죠?
그러면 그것도 애미가 다 끊어?
저절로 끊어져, 이거.
아.
끊어서 나와요. 그러면 탯줄이 나중에 나와요. 이러면 소가 먹어요, 그거.
아, 그 자기 탯줄을 나중에 나와서 어미소가 그걸 먹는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특별히 인간이 해줄 게 없다는 거죠. 지들이 알아서 다 새끼까지 낳고.
원래 그, 소는 야생이죠, 야생.
아, 이게 야생이야, 소가?
배우를 야생이죠. 그 사람이 내서 키우는 거지.
어.
원래 저 풀어나기를 야생으로 풀어놨어요.
아, 소 야생으로 태어났다. 음, 쟤네들 봐라.
탯줄도 자기가 해결하고, 이제 다 이제 젖도 자기가 먹이고, 그 추운데도 잘 지내고 그래요.
음. 어, 저 가운데 있는 저 녀석이 이제 일 년 됐다고 합니다. 뿔이 조금씩 보이시죠? 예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